유튜브. 바뀌어 있는데? 관절이 휘는데? <laughs> 다져드리자. 팔뚝을. 몰캉몰캉? <laughs> 이 사람들 이상해. <laughs> 처음에 그 때가 좋을 때였네. 10등을 내가 어떻게 한 거지? 방제가 유튜브가 도대체 뭐길래요? 방제? 방송 제목? 그러네. 안 바뀌었네, 제목이. 왜 안 바뀌지? 됐어요. 바꿨어요. 뭐야. 제가 생각 중인 게 나중에 퍼즐 방송도 올릴까 생각 중. 직소 퍼즐. 약간 벌칙성으로. 벌칙성으로 뭐 직소 퍼즐 맞출 때까지 노방종 막 이런 거? 캠 키고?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이 집 모양이 퍼즐처럼 <laughs> 생겨가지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 백색 퍼즐 진짜 힘들거든요. 그 데스노트에 엘이 맞추던 건데 아니면 뭐 댕댕콘도 있더라고요. 댕댕콘이 아니라 그 뭐지? 댕댕이 퍼즐. 여기는 아닌가 본데? 그래픽이 약간 좀 이상한. 뭐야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긴 좀 그래픽이 이상한데?
<laughs> 왜 이래? 여기는 여기 들어가는 것 맞아? 렉 걸린 건가? 뭐야 이게? 왜 이래? 좋은 판 왜 이래? 어? 안 움직이는데? 크투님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안 주워져. 문 여실 생각은? 뜬. 바지다. 부츠. 저는 총 같은 거 주울 <clears throat> 때보다 옷 주울 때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더 뿌듯해. 오, 장갑 좋아, 좋아. 셔츠 좋아. 약간 맥도날드의 그 개가 생각나는 복장인데? 이게 완전, 완전 넓다, 건물. 더러운 탱크탑. 아, <laughs> 잠시. <laughs> 아, 진짜 더럽네. 이 정도일 줄은? 아니야, 내 스타일 아니야. <clears throat> 근데 오늘 롤은 안 해요. 아마 롤 생방송으로 자주 안 할 것 같아요, 이제. <clears throat> 아, 유튜브에만 올릴 것 같아요, 롤은. 생방 안 하고. 연료통? 가방이다. 영어로 배낭. 백. <laughs> 배낭이 아니라 백. 와, 하나도 없네. 의료팩.
이게 그건가? 마체테. <clears throat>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이게 왔던 곳인가? 저 좀 길치라서. 여기 아무도 안 왔나? 인기척이 하나도 안 보이네. 안 느껴져. 바지, 진통제, 코트. 크, 멋있어. 아, 귀찮은데. 아, <laughs> 걸어가야겠지? 어? 2레벨 배낭. 아, 뛰어내리고 싶은데? 괜찮겠지? <clears throat> 귀찮아, 귀찮아. 뛰어내려. 야! 많이 깎이네? 아까 별로 안 깎이지 않았어요? 왜 이렇게 많이 깎여? 진통제. 완전 오래 걸려. 붕대. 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이야, 이게. <laughs> 아, 몰랐네. 아, 내 체력. <clears throat> 여기 왔었나? 아니야, 사람 없을 거야. 쫄지마, 쫄지마. 야구모자? 헬멧에도 뭐 있나? 머리 보호구. 똑같이 쏘면 죽는 건 똑같나? 뭐야 이거. 배낭 1. 홀로그램 조준기. 오, 뭔가 멋있는 것 같은데? 홀로그램 조준기. 뭘까? 아, 빨간 색깔 레이저로 나오는구나. 오, 멋있어, 멋있어. 어? 배낭 2레벨. 낫.
여기 분명히 아무도 없어. 확신할 수 있어. 여긴 아무도 없어. 아닌가? 아까 막 레이저 잠깐 살짝 보이는 건가? 구급상자? 아니야, 여기 아무도 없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거 봐, 이거 봐. 다 있잖아. 다 남아있잖아. 아무도 없음. 헬멧 2레벨. 4배율 스코프. 오. 아니네. 두 개 동시에 못 끼네. 소음기도 안 되고. 버리자, 이거. <clears throat> 근데 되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총을 많이 주면 뭐해. 한 발도 못 쏴보고 바로 죽는데. 구급상자만 오질나게 줍네. 옷만 몇 번 갈아입는 거야 도대체? <clears throat> 구급상자 또? 저격소총? 끼울 수 있나? 안 되네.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. 아, 나 이거 써보고 싶다. 조준기. 야, 이건 나도 넘겠다. 에헤이.
아, 진짜 없는 거 맞을까? 문 열려있어. 문 열려있어요. 문 열려있어. 누가 있다는 소리 아닌가? 이미 다 챙겼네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여기 저 처음 오는 것도 맞아요. <clears throat> 나하하하. 너였구만. 여기 있던 게 너였구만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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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나랑 똑같은 녀석이야? 쏘는지 몰라. <laughs> 이거 어떻게 주워? 여기 있다. 오, 많이도 주웠네. 잠시만. 경찰 조끼 레벨 2. 좋은 거 많으시구만. 후라이팬도 주웠네, 이 사람. 하이탑. 유틸리티 밴드. <clears throat> 장갑 있고. 탄띠? 안되네. 레드 도트? 아니야. 누구 있다, 누구 있다, 누구 있다. 누구 왔어, 누구 왔어. 누구 왔는데? 차 소리 아닌가? 아, 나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<coughs> 누구 분명히 왔었는데? 기분 탓인가? 아니야.
아, 어딨지? 소리 들렸는데? 다 들었죠? 저만 들은 거 아니죠? 아닌가? 여기? 관측하기 딱 좋은데? 문 닫아, 닫아. 누워서 보자. <clears throat> 굳이 나갈 필요가 없네. 여기서 기다리다가 좁아지면 갑시다. 좁아지면. 굳이 나댈 필요 없잖아요? <laughs> 근데 끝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죠. 아, 근데 나 다 가만히 있는 거 싫은데. 아, 근데 아까 차 소리가 너무 나 겁쟁이로 만들었어. 여기서 나대지만 않으면은 10등 안에 들 것 같은데, 여기서 조금씩 앞으로 가면서. <clears throat> 아, 너무 나대고 싶은데? 맵 좁아진다. 뛰어서 못 가는 거 아니야, 잠시만. 맵 너무, 너무 빨리 좁아지는데? 27명. 맵 줄어드는 속도가, 오, 장난 아닌데? 잠시만, 이거 나 죽겠는데? 뭐저리 빨리 나가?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맵 봐보세요, 맵. 너무 빨리 들어와. 나 죽겠는데? 아닌가? 파란 색깔 다가오는 게이지 속도가 장난이 아닌데? 잠시만, 잠시만. 아니, 설마. 아니지? 왜 이렇게 빨리 다가와? 오. 오. <clears throat> 저게 시간이 되면은 되게 빨리 다가오네. 죽을 뻔했다.
좀만 더 있었으면 죽었을 것 같아요. 저 봐, 저 한 명 죽었네. 경기 지역 밖에서 사망하였습니다. <coughs> 되게 빨리 다가오는데? 두 명이나 죽었네? 세 명 죽었네? 밖에 있어가지고. 나도 저렇게 죽을 뻔했어. 좀 천천히 갑시다. 2분 남았으니까. 급할 필요 없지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사식이에요? 어디까지 가야 되지? 시간 되면은 저 흰색 안으로 가야 된다는 소리잖아요. 어? 아, 고장난 거. 보정기는 뭐야? 그거 못 끼겠지? 버려, 그럼. 아, 총 부족한 것 같은데? 총알 이걸로 되나? 차로 치였대, 한 명. 한 명은 <laughs> 경기장 밖으로 나가고. 개판이구만. <clears throat> 아, 불안한데. 끝으로 가야겠다. 흰색 원 끝으로. 아, 괜찮을까? 아, 되게 불안하네. 총알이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? 오, 많이 죽는다. 사망하였습니다. 소식이 장난 아니야. 18. <laughs> 걱정 마세요. 10발 쏘기도 전에 죽으실. 아, 저, <laughs> 아니거든요. 10발은 넘게 쏠 거거든요. 한 번 더 잡을 겁니다, 저. 한 번 더 잡을 거야.
어? 잠시만. 어? 아, 바로 나 죽었네. 나 끝났네. <laughs> 이렇게 되는구나. 피 되게 빨리 줄어드는데? 아, 뛰는 걸로 안 되겠지? <laughs> 아, 이렇게 험한 죽으면 나 싫은데. 저기 멀어요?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다 알아. 아니야, 아니야. 반피 정도는 남겠지. 달려, 달려. 반피 정도는 남지 않을까? 점점 빨라지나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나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순 없어. 아, 제발. 제발. 얼른 뛰어. 얼마 안 남았어, 얼마 안 남았어. 맨손으로 뛰라고요? 어떻게? 어떻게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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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을 데가 없. 맨손으로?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아, 저거 흰 원도 되게 줄어드네. 그 전에 두 명이 죽을지도 몰라요. 그 전에 두 명이 <laughs> 죽을지도 몰라. 차라리, 아, 흰색 원 왜 줄어드는 거야? 아니네. 다 와가는데. 다 와가는데. 파란 원 다 와가는데. 아, 저기 바로 앞인데. 아, <laughs> 열받아. <laughs> 아, 열받아. 아니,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이렇게 험하게, <laughs> 험하게.